노마다의 지구촌 마실 이야기. 오늘은 뉴질랜드의 자전거 트레일 Great Rides에는 포함되지 않지만 너무나 안전하고 아름답고 그래서 브롬톤이 사랑한 더니든에서 해링턴 포인트까지의 trail을 소개합니다. 여기는 해링턴 포인트에 있는 albatross Centre입니다. 바람이 엄청 세게 불어요. 더니든 시내에서 자전거를 타고 온다면 바로 여기까지 올 수가 있는데 이 마지막 1.5km 구간이 이렇게 좀 uphill이 있고 가파릅니다. 그런데 경치는 너무나 좋아요. 여기부터 해링턴 포인트까지 1.5km는 이처럼 자전거 도로가 끊기면서 uphill 구간입니다. 부리는 좀 다른 것 같아.
어저께 거기 한 마리 있던 게 얘 아니었어?
글쎄, 난 그 애 같아.
어?
어. 상당히 컸어요. 일반 갈매기보다.
걔 혼자 있었던 애.
현재 해안에서 더니든 시내 쪽으로 강풍이 불기 때문에 바람을 등지고 해링턴 포인트에서 시내 쪽으로 라이딩을 했습니다. 더니든 시내에서 Harington point albatross Centre까지 31km의 자전거 도로가 있습니다. 바닷물이 찰랑찰랑하는 아름다운 바닷가 마을을 달리는데 이런 자전거 도로는 뉴질랜드에서도 참 보기 드뭅니다. 그런데 아직 trail의 이름을 찾을 수가 없네요. 야, 달려! 시내까지는 등바람이 많아.
아, 나 저 너무 수월하게 가고 있어요.
난 지금 차로 돌아갈 일 문제.
차 어디 있어요?
<laughs> 저 뒤에 있잖아. <laughs> 가고 있어.
어.
우리랑 같이 찍어야지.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맞바람이에요. 아, 힘들 텐데 이거는.
뉴질랜드의 해안 지역은 바람이 매우 강합니다. 이 구간을 라이딩할 때는 바람의 방향을 읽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바람이 해안에서 시내 쪽으로 부는 날은 해링턴 포인트까지 자동차를 이용하거나 중간까지 시내버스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다 쪽으로 나가는 구간은 지금 바람소리처럼 바람이 엄청 강합니다. 맞바람이라서 앞으로 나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자기가
나 뉴질랜드 와서 바다가 아름답다는 거를 더니든 와서 느껴요. 더니든 해변은 진짜 예쁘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바짝 이거를 도로를 낼 수 있을까? 너무 멋져요.
언덕이 거의 없고 바닷물이 찰랑거리는 아름다운 해변 마을을 달리다 보면 어느새 더니든 항구가 보입니다. 드디어 더니든 시내가 보입니다. 더니든 시내 건너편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더니든 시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더니든 비치 트레일. 오늘 이름 붙였어. 이번 뉴질랜드 여행을 준비하는 중에 지인으로부터 소개를 받은 이 구간은 소개 말씀보다 더 안전하고 아름다운 자전거 도로였습니다. 아이들이 아주 재밌게 놀고 있어요.